자, 여러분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네, 그 5과의 이 두 번째 문법상 의문사 to 부정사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고요. 뭐 해석도 쉬워요. 이게 중요하다기보다는 좀 이제 헷갈릴 만한 부분 한두 가지만 잘 추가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걸 소개하고 있고요. 자, 뭐 이걸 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 예문을 바로 볼게요. 네, Can you tell me? 네, 말해 주실래요? How to get 이렇게 되겠죠? Get there 거기에 어떻게 가는지 이렇게 한번 똑같이 표시를 이렇게 해보시고요. 자, tell me 말해주세요. When to press 언제 눌러야 하는지. 쉽죠, 그죠? 네, he told me 그가 나에게 말해줬어요. What to, 응? What to go? 네, 여러분 이건 좀 잘못된 것 같네요, 그죠? 뭐 go를 쓸 거면 where to go 하든가, 뭐 지금 해석을 보니까 무엇을 해야 할지 이렇게 하려면 what to do로 해야겠네요, 여러분들. 그죠? What to do 이거 좀 고쳐주세요. 오타가 나왔어요. 무엇을 해야 할지. 네, 이런 부분이 있고요. 자, they didn't know. 그들은 몰랐어요. Where, 그렇죠. 이렇게 go와 어울려야죠. 그래야 where이 나올 수 있겠죠. 그죠? Where to go. 어디로 가야 할지. 이렇게 해서 별로 그렇게 어렵지가 않죠. 이 해석적인 부분만 놓고 본다면. 자, 다만 일단 첫째 조심해야 될 거 뭐냐. 뭐 이렇게 한 6가지 정도를 소개하고 있어요. 이 프린트에서. 자, 그런데 여기다 한번 적어 볼게요, 여러분들. 뭐 이런 데다 적으셔도 좋아요. 뭐냐면 그 의문사 to 원형이 다 되는 건 아닙니다. 일단은 why to go. 네, 이런 형태는 없습니다. 이렇게 쓰지는 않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why to go라고는 하시면 안 되고요. 자, 또 하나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떤 것을 해야 할지. 이거 무슨 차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겠죠? 네, 이것은 이제 그 what과 which라는 이 의문사의 차이입니다. 자, 여러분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여기다 적어 볼게요. What을 쓰면요, 이게 이제 범위가 없을 때에 쓰는 말입니다. 범위가 정해져 있지 않을 때, 뭐 빈 공간에다가 뭐 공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한번 적어 볼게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What kind of food? 어떤 종류의 음식을 do you like? 야, 너 음식 뭐 좋아하냐? 뭐 이런 거죠. 이거는 막연하게 그냥 물은 거잖아요. 범위가 있다 없다? 범위가 정해져 있지 않는 거죠. 그죠? which는 어떨 때 쓰는 거예요? Which는 Which kind of food? 어떤 종류의 음식을, 뭐 물론 종류의 음식이라고까지 묻진 않겠죠. 넌 좋아하니? 이고요. 눈앞에 음식 두 개가 펼쳐져 있다면 그냥 쓰든가 아니면 뭐 피자와 or 뭐 예를 들어서 뭐 치킨 중에서 넌 어떤 걸 좋아하니? 라고 해서 보통은 범위가 정해져 있을 때 주로 쓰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건 의문사 to 부정사의 문제가 아니라 그 what이라는 의문사와, 그죠? 이거는 which라는 의문사의 차이인 겁니다. 네, 이 정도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첫째, why to go, 뭐 why to 원형 이렇게 쓰지는 않는다. 그죠? What to 원형, which to 원형은 의문사 자체의 차이입니다. 범위가 없느냐 있느냐의 차이가 되겠죠. 그죠? 세 번째로 주의하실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 잘 보시면 의문사 to 부정사는요, 의문사 주어 should 또는 주어 can의 동사 원형으로 쓸 수 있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 결국 잘 보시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 의문사 to 원형에서 이 to를요, 주어 should로 또는 주어 can으로 바꿔줬을 뿐이에요. 그쵸? 자, 봅시다. I don't know. 아, 난 모르겠네. What to do next. 내가 다음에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요거죠? 자, I don't know. 나는 모르겠어요. What I should do next. 다음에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잘 모르겠다. 해서 잘 보시면 별건 아니고요. to를 주어 should로 바꿨었을 뿐입니다. 그죠? 그래서 시험 문제 이렇게 땡땡 나오고 갑자기 한 칸 이렇게 늘어났다. 주어 should를 살려주시면 돼요. 이해하시죠? 또는 뭐 이렇게 그 문제 조건에 달 수 있습니다. 다음 뭐 밑줄 친 부분 또는 이렇게 굵게 표시된 부분을 절로 바꾸어 쓰시오. 뭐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도 있겠죠. 절이 뭡니까, 여러분들? 주어와 동사를 따로 갖추게 되었을 때 그걸 절이라고 하죠. 네, 이렇게 바꿔 쓸 줄 아시면 돼요. 다만 여기서 주의할 게 또 있어요, 여러분들. 네, 예문을 잘 보세요. 앞에 나온 주어가 뒤에 나온 should의 주어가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항상 그렇진 않아요. 자, 다음 예문 한번 볼까요? 자, traffic light가 신호등이겠죠? 우리에게 알려줘요. 말해준다는 거 알려준다는 거겠죠? 거리를 언제 건너야 하는지를 알려주죠. 자, 그러면 이걸 절로 should 원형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신호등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누가 건너는 거예요? 신호등이 건넙니까? 아니죠? 우리가 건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이거 traffic light 쓰면 큰일 나죠. 완전히 말도 안 되는 말이 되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이때는 이런 거 내용에 맞춰서 얘를 주어로 할 건가 얘를 주어로 할 건가를 여러분들이 잘 선택하셔야 돼요.
이해 가셨죠? 네. 뭐 나머지 문장도 이제 마찬가지일 거고요. 그죠? 그래서 크게 많이 어렵다기보다는 이런 추가적으로 좀 알아두셔야 될 상황이 있죠? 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잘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뭐 밑에는 뭐 여기와 같은 말인데 이제 문법적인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뭐 추가 예문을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와 관련해서요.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요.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people 하고 사람들은 잘 모른다 라는 거죠. 네, 무엇을 해야 할지. What to do when they are difficult. 그들이 어려울 때. 뭐 사람들은 무엇을 해야 할지 잘 모른다. 이 정도로 그냥 간편하게 말해 드릴게요. 자, 그럼 이거 바꿨습니다. 자, 바꿨을 때 사람들은 몰라요. 자, 하시고 이제 절로 바꾸어 보겠습니다. 주어 누구예요? people이죠. 동사는 should가 될 것 같아요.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른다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완전히 틀렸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점수를 다 주기도 좀 애매해요. 좀 부족합니다. 왜냐면 같은 명사를 두 번씩 반복을 잘 해요, 안 해요? 잘 안 하죠? 그죠? 뭐 예를 들어서 내 친구 나오면 계속 내 친구, 내 친구, 내 친구 하지 않죠. 그죠? 내 친구가 남자면 내 친구 누구 한번 말하고 그 다음부터는 he로 바거나 뭐 여학생이면 she로 바거나 이러겠죠? 네, 그래서 앞에 나온 명사를 반복하지 않고 뭘로 받아주는 게 좋다? 대명사로 이렇게 받아주는 게 조금 부드러운 작문이 되겠습니다. 이해 가시죠? 그죠? 네. 자, 이런 정도 좀 주의하시면 뭐 그렇게 어려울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잠깐 화면을 멈추시고 이렇게 있죠, 그죠? 쭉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1번에서 9번까지 풀고 뒤에 답지가 있으니까 채점까지 해보세요. 자, 시작. 자, 벌써 다 풀었어요. 네, 정말 모범생들입니다, 여러분들. 아주 잘하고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뭐 그렇게 어려워서 막 틀렸다고 보여지지는 않아요. 자, 5번 한번 볼까요? 그에게 말해주세요. 그에게 무엇을 떠나, 이거 아니죠? 뭐 다른 것도 다 될 것 같지만 네, 제가 봤을 때는 점심으로 무엇을 먹어야 할지, 그죠? 네, 뭐 그런 거일 것 같고요. 여기는 어떻게 그 시청으로 가야 할지에서 how가 맞을 것 같아요. 따라서 여기는 왠지 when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 상황에서요. 죄송합니다. 네, when이 되어야 하는데, 자, 봅시다. 그에게 말해주세요. 언제 떠나야 할지. 이렇게 말하고 있죠? 네. 언제 사무실을 나가야 하는지 말해주세요. 근데 이거 바꿔보시면, 네, 그에게 말하라고 했으니까 누가 떠나야 되는 거예요? 그가 떠나야 되는 거죠? When he should leave. 이렇게, 그죠?
또 맥락에 따라서 허락을 받아야 떠나는 상황이다. 그럼 should 대신에 can, 그죠? When he can leave 이렇게 바꿀 수도 있겠죠. 그죠? 네. 그런 거 주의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역시 보시면 파트 1 있죠? 파트 1 16번까지 쭉 한번 풀어보세요. 자, 시작. 땡 하고 다 풀었어요. 그죠? 네, 좋습니다. 대단히 빨리 푸네요. 사람들은 알고 싶었어요. 언제 떠나야 하는지를. When to leave 이렇게 되겠죠? 역시 어때요? 이 to를 주어 should 또는 절로 바꾼다면 누가 떠나는 겁니까? 별다른 설명이 없는 한 사람들은 자신들이 언제 떠나야 하는지를 알고 싶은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알고 싶었다. 그들이 언제 떠나야 하는지를. 이렇게 되겠죠? When they should 이렇게 되겠죠. 이해가시죠? 여기에 맞추는 거고, 가급적이면 이 부분을요, people을 한 번 더 반복하는 것보다는 대명사로 대신 받는 게 좋다 이런 얘기죠. 이해가시죠, 여러분들? 네, 뭐 그렇게 많이 어려울 것 같지 않고. 자, 여기 또 좋은 예문이 있네요. 점원이 말이에요. 그녀에게 충고를 해주었습니다. 그죠? 어떤 것을 골라야 할지인데요. 물론 뭐 이것은 what이 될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 which가 될 수도 있어요. 이게 뭐가 될지는 사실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죠? 자, 근데 무엇을 골라야 할지 choose 이렇게 되겠죠. 그죠? 됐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정해진 신발 가게나 이런 데 안에서 몇 개를 보면서 고른다? 그럼 which이고요. 뭐 장래희망 아무거나 써라 하면 장래희망을 뭘 써야 될지 그때는 what이 될 수도 있겠죠. 그죠? 네, 이건 아무도 모르는 것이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아, 근데 지금 보니까 점원이네요. 그러면 약간 이쪽으로 좀 기우는데요. 그죠? <laughs> 네. 근데 무수히 많은 눈앞에 어떤 물건들이 쌓여있다? 그러면 what이 될 수도 있겠죠. 그죠? 자, 봅시다. 점원이 그러니까 충고를 하는 거고, 결국 골라야 하는 사람은 누굽니까? 그녀가 골라야겠죠. 네. 그러면 주어는 누가 돼야 됩니까? 여기서 주어는, 네, 그렇죠. She should 이렇게 되겠죠. 그죠? Should. 실제 이 행위의 주체가 누구냐를 잘 보고 바꿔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죠? 네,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나머지 부분도 계속 마찬가지일 거예요. 네, 이 부분은 제가 뭔가 설명을 쭉 계속해서 이거 하시는 것보다, 해드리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좀 직접 부딪혀 보는 것이 훨씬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뭐 제가 막 수업하기 귀찮고 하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절대. 문제를 최대한 많이 풀고 좀 깨우쳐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14, 15, 16.
여기까지 한번 해봅시다. 17페이지. 여러분 페이지도 17페이지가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여간 네, Part 5까지 숙제로 해오는 것으로 하고 오답 정리를 수요일에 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